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뒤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응게이드. 자, 시청자분이 저한테 십오만 대리봉자 맡겨주셨는데 모험단 내기 얼굴 수집자. 오, 오진의 베르나르도. 검신으로 까보겠습니다. 십오만 봉자, 열쇠 오백오십오 개, 다이아 봉자 사십사 개. 과연 오늘은 오란 할머니 볼 수 있을지. Troubleshooter character is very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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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slowly. But troubleshooter is very 상맨. This is 상맨. 자, 벌써 화려한 형상 하나. 게이드? 뭐야 이거? 두 배 오란 슛! 어, 두 배 서러럭. 십일 증폭권 상자 뭐야 이거? 자, 이거 일 퍼센트 나와도 비싸요. 상맨 이야기하니까 바로 나오네. 상맨. 상맨! 화려한 보조 하나 추가!
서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상맨!
제발.
<laughs> 자, 말고인님 백 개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가지가지 한다 진짜 미친 새끼. Welcome to Korean phone broadcast. 뭔 소리야 저거. 이제는 무슨 영어까지 추가하면서 지랄하네 아주. 아유. 뭐야! 자, 형상본조 하나 추가. 상맨. 아니, 얼마나 깠다고 벌써? 화려한 보조 하나 추가. 잘 뽑고 있어. 그렇지! 화려한 하나 더 추가. 장지님 so lucky. 오, thank you, thank you. 설마 오란? 오, 그래도 화려한 형상 하나 더 추가. 십이 강화권 상자 설마. 뭐야, 강화권도 잘 나와. 십오 번 봉자인데. Hit the jackpot. 뭐야, 외국인 한 명 더 왔나? Is there anyone who let me know what is that? 이걸 뭐, 뭐 하는지 알려달라고? This is random box. 가차. 돌리고 뽑고 가끔 잭팟 대박. This 봉인의 자물쇠 lock box 돌리고 돌리고 random random but grandmother's come on. Grandmother's creatures egg come on. This is very very jackpot. 강호랜드 카지노 come on. 치트키 on. 그렇지, 두 배! 와, 까비! 봐봐, 치트키 키니까 바로 두 배 나오잖아. This is jackpot. Grandmother, 오란 grandmother's come on. Very very good. This is money. 오! 이십 증폭권 boxes. This is 대박. 설마 구십 퍼센트? 이거 강화권 증폭권 까다가 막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와, 증폭 복권! 자, 증폭 복권도 비싸죠? 자, 이것도 엄청 비쌉니다. 게이드. 이달 아이템 하나 뽑은 거죠. 자, 열쇠가 오십칠 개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다이아 봉자를 다 깔게요. 두 배 쫙 상맨! 아, 상맨 버프 끝났다. 이제 그랜드 마더스 가야겠다. 그랜드 마더스 come on! 오란 크리처스 브렉시스 해박할박 열 개. 잘 나오고 있어. 그렇지. 자, 마지막 두 배 쇼. 아, 아유, 잘 뜬 거죠. 자, 정산 한번 해볼게요. 십오만원 봉자인데 벌써 일억 이천. 십오만 봉자 벌써 일억 이천. 그리고 증폭 보호권 이천. 그러면 일단 일억 사천. 일억 사천이백. 칼박 삼십오 개요. 괜찮네. 달달하네, 이 정도면. 사진 씌워달라고요? 아, 맞다, 맞다. 삼십 퍼센트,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게 짜가 나왔다는 건 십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짜게 나왔다는 건 일 퍼센트. 이렇게 짜게 나왔다는 건, 이렇게 조금밖에 안 나왔다는 건, 자, 좀 이상한데 오 퍼센트. 그렇지! 자, 그리고 십이, 십이 두 개 남았습니다. This is jackpot. This is 강원랜드. This is 카지노. Good, good.
포른허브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제발.
H Yangji is Footjob Master Feeling tommelfinger op.
뭔 개소리 하는 거야, 미친 새끼 혼자서. 게장 장지 풋잡 마스터 느낌 good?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저거. 자, 십이 강 강화권 상자 갑니다. 제발 구십 퍼센트 한번 나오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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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제발 십이 증폭권 한 번만 대박 가자. 진짜 역대급. 구십 퍼센트. 제발, 제발. 이거 구십 퍼센트 한 번만 나오면 진짜 역대급 대박. 제발, 제발, 한 번만, 진짜 대박 한 번만 쳐보자. 그렇지. 오십 퍼센트 이상만 나와도 진짜 역대급이죠. 삼십 퍼센트만 나와도 개이득이다. 한 번만, 구십 퍼센트 한 번만. 쓰리, 투, 원. 쓰리, 투, 원, 자! 와! 와! 씨발! 와! 잠깐! 와! 뭐야! 뭐야, 이거? 와, 잠깐만! 와, 저거 내가 잘못 봤나, 이거? 뭐야? 와! 미친!
와, 이거는, 와, 진짜 또 사고치네. 와, 구십 퍼센트 십이 증폭권. 이미 이득인데, 이거 팔억 정도 할 거거든요. 팔억? 와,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와, 진짜 심레전드인데? 아니, 얼마 전에 구십 퍼센트 십이 강화권도 뽑았었는데, 와, 진짜 강화, <laughs> This is 카지노. 역시 카지노. 와, 욱시도 사진 키자마자 이렇게 되네, 또. 원래 안 키고 하려 했는데, 제가 급하게 켰었잖아요. 와, 대박이다, 진짜. 십이 강화권 상자, 아, 증폭권 상자 하나에서 또 이렇게 나오네. 와, 존나 좋겠다, 씨. 진짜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와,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진짜 이- 인생 역전급이네. 아우, 진짜 스펙업 오지게 하시겠네. 진짜 팔억인데, 와, 어마무시하네. 이거 진짜 마우스 클릭 한 방에 팔억을 뽑네. 와, 역시 대리는 장지. 황금 송편도 그렇고. 아우, 네, 진짜 너무 축하드립니다. 유하.